목요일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새날을 맞이합니다. 하나님, 소망의 날입니다. 새로운 날은 늘 감사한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또 하나님 말씀으로 잘 준비하기를 원해서 이 자리에 가운데 섰습니다. 하나님 말씀 주시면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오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대로 겸손하게 또 기쁨으로 잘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세상 살아갈 힘을 얻고 하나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삶 살아가는데 이 말씀이 우리를 움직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의 시험과 유혹도 있을 텐데 이 말씀이 그것들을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로마서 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긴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아멘. 바울이 어, 칠 절부터는 문안 인사를 시작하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문안 인사를 시작하며 오늘 본문의 팔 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이라면서 감사의 내용을 말하려고 합니다. 이 로마 교회의 교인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왜 감사한다는 걸까요? 이유는 그들이 팔 절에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기 때문이다. 로마는 가장 화려한 도시요, 또 사람들이 누구나 동경하던 곳입니다. 로마에 가서 살고 싶어하고, 또 로마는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서 문화, 경제, 정치 모든 것의 중심 중에 중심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세상살이는 그렇게 원한다 할지라도 신앙생활을 하는 곳에 신앙생활을 하기에 그렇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그 어떤 것보다도 세상의 중심이기 때문에 믿음을 지키고 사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가보고 싶고 누구나 살고 싶고 누구나 그곳에서 누리고 즐기고 싶기는 하지만 정작 거기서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 굉장히 어려운 것이 당연히 로마입니다. 황제 중심 사상이 가장 강력하고 그 한 중심부에 있는 곳에서 하나님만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 쉽겠습니까? 이 로마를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샌디에고 사는 저와 여러분, 우리 홀리웨이브교회 우리 성도님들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샌디에고 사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이 모든 사람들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샌디에고 하면 얼마나 아름다운 도시입니까? 평안하고 아름답고 날씨 좋고 살기 좋다고 은퇴하면 오고 싶은 도시, 그리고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도시, 항상 미국에서 순위권에 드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곳에 살면서 겉으로는 이곳이 참 좋지만 얼마나 영적으로 척박한 땅입니까? 믿음을 지키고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 누구보다 더 잘 압니다. 로마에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은 것처럼 여러분이 이 영적으로 척박한 샌디에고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 캘리포니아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것은 믿음을 지키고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에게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캘리포니아 샌디에고에 살면서 여러분이 믿음을 지키고 살고 있다는 것, 저도 하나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저를 포함한 것입니다. 이런 땅에서 영적으로 이렇게 척박하고 핍박이 있는 땅, 눌릴 수밖에 없는 땅에서 믿음을 지키고 어떻게 하든지 믿음 안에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생각할 때 하나님에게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왜냐? 아직 믿음을 잃지 않고 이곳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 절에 보니까 바울은 그들에게 다가가고 싶다고, 로마에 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로마로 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로마에 가는 과정, 로마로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는지에 대해서 보면 기도하는 겁니다.
바울은 선교하고 싶어 하죠. 지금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소아시아 선교를 했고 이제 북방으로 유럽으로 올라가기를 원하는데 로마를 반드시 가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곳이라고 믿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곳에서 가기를 구하노라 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구하다라는 단어, 이게 헬라어로 보면 데오마이라는 말입니다. 이건 간청하다, 기도하다 이런 뜻입니다. 간청하다, 기도하다. 가기를 구하는데 간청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진짜 가고 싶습니다. 나 그곳으로 가기를 원합니다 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에게 그렇게 구하는 겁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이런 간청이 있어야죠. 여러분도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일에 대한 우리의 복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한 간청과 기도가 있어야죠. 여러분에게도 그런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그 순결하고 순수한 간청과 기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나라를 위하여 여러분이 쓰임받기를 원하는 그 기도가 반드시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본문에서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십 절 말씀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어떻게든지 내가 여러분에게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이 바울이 기도를 어떻게 하고 있는 겁니까? 중요한 것은 길이 열리기를 기도하고 있지만 전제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길이 열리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주-, 중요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취지가 옳고 내가 의욕적이고 하고 싶고 옳은 일이라고 생각해서도 그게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지 없는지를 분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내 생각이 선하고 너무 좋은 일이어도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가는 거고 하나님이 멈춰 서라면 서는 겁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를 받았죠. 광야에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낮에 구름기둥이 서면 그 자리에 섰습니다. 그게 몇 날 며칠이 몇 달이 되더라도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구름기둥이 옮겨갑니다. 옮겨간 지 하루 됐는데 또 구름기둥이 옮겨가면 정착한 것 같아도 또 옮기는 겁니다.
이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이 그 기둥을 이끌어 가시면 우리는 그러면 따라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멈춰서면 멈춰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간구하고 기도하고 길이 열리기를 원한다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겁니다. 복음 전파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 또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이루어지는 걸 우리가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동참하는 방법은 내 방법이 아닙니다. 시간도 내가 생각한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이요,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바울은 얼마나 행동주의적인 사람입니까? 바울은 몸이 앞서는 사람입니다. 그런 저돌적이고 추진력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핍박할 때도 누구보다 앞장섰고 복음을 전하는데도 정말 수십 번 맞고 난파선에 타고 배고프고 돌에 맞는 일이 있어서도 그는 뜻을 굽히지 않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만큼 그는 행동주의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행동주의자였지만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길이 열리기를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훈련된 거죠. 여러분, 이 훈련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내가 가진 성품대로 살아가는 거 아닙니다. 신앙생활 내가 가진 열심으로 사는 것 아닙니다. 이 열심도 하나님 안에서 훈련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멈추라 하면 멈춰야 됩니다. 행동주의자들은 멈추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반면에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은 행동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합니까? 혹시 행동주의자입니까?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뜻 안에서 때로는 멈춰야 되는 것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반면에 여러분이 행동하지 못하고 늘 생각만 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당장 움직여야 되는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기도하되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한 계획과 뜻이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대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우리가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